좋습니다. 자, 그대로. 좋습니다. 자, 딥스커팅. 자, 딥스커팅하고 허리 좀 세우세요. 허리 좀 세우시고.
너무 많은 걸 해.
이게 나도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서서 뛰어다녀야 되는데. 과부하가 걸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처지고 다치는. 그러니까 이게 딱 옛날 생각.
자,
캠프 거의 끝났어요.
너무 열심히 뛰고 있잖아. 아니야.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자!
자, 화이팅 한번 가자! 네, 가자! 화이팅 한번 가자! 네, 고맙습니다.
원래 이거까지 했잖아.
네, 그 뒤에 쎄.
깜짝이야. 이제 뭐 우리가 치고 들어오겠다는 작전이네. 마지막 분량이 필요한 건가?
유튜브 촬영. 산책하고 산책. 유튜브 촬영.
이거 와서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 혼나요.
유튜브 촬영.
그 글러브.
우리 형님들 정말 인격적으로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죠.
훌륭하신 분들.
형님 6개월 뒤 건강합니다. 건강.
아, 아직 선배는 모르겠습니다.
건강하길 바랄게요.
저도요. 절 닮은 딸은 조금 크게 뭐 바라는 건 없어요. 손가락 발가락 10개 있고 안 아프고 건강하게. 아, 딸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섬세하지 않으니까 그 딸은 무조건 아빠 닮는다는 얘기 있어요. 첫째 딸은.
중성이요.
난 딸. 아, 나 닮으면 나 다 없을 것 같아, 아들. 아들. 쉽지 않아. 맞짱 뜰 것 같아. 나 혼자 뛰어? 풀센터 없어 아무도? 사실 사람 없네. 간다.
아, 지금 충분해.
충분해?
아, 허리 안 좋은데?
쉬어 보이죠? 힘들어요. 세상에나 젊었어서.
안 되지. 10초 1.
다리 많이 느려졌네. 전에 8초 때 나왔는데.
통. 괜찮다, 승현아, 너냐.
와, 바로 아시네. 왜? 네, 현식이 보여줘. 현식이래. 승현이 보여줘. 승현이 보여줘. 그래서 너 소스라 결정 문제.
미미.
바로 하고 바로 올렸다가 V 한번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감다살 뭔 줄 알아? 어? 감다살?
감자 다 삶아?
감다살?
어. 감사합니다. 다 살아있어서?
감다살이?
뭐 자꾸 팬들이 엘튜브 댓글 보고 감다살 감다살 뭐 이러더라고. 그래 나 너무 궁금한 거야. 감다살이 뭔지.
감다살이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감이 안
감이 다 살아있다.
오.
네가 감이 안 오는 데서 거기서 느낌이 왔어. 그 전에 한 얘기는 빼줘. 감사합니다. 다 살아있어서?
느조? 느조? 느조가 뭐야? 느낌 좋아? 느조도 아니야, 느조? 감다살? 감다살이 뭐야? 감다살 알아, 보겸아?
감다살?
오, 진짜로? 이건 처음 들어봤어요.
Hey, question. How do you feel to be the most handsome player on the LG Twins team?
아, 저는 아닌 것 같고.
No, that's not true. It's not true. Everybody in the stadium says Hong Chong-gi is the most handsome.
All right.
I see a lot of 51 jerseys out in the stadium. 하키나 홍창기
홍창기 한다.
그냥 다 뽑아줘.
어제 민수한테 짬뽕도 샀어요. 말해줘 이런 거.
안 그래도 좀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형이 먼저 했어.
짬뽕 민수 제가 샀어요. 아니 그런 거 다 하나하나씩 올리면 끝도 없어요. 여기 와서만 한 10번 사줬는데 그냥 제가 안 올리는 것 뿐이지.
아 맞네. 어제 올려줬어야 되는데.
본영이가 그 유행 만들어가지고.
셀프입니다.
미담 만들기 유행 만들어가지고.
새로운 밈이야. 한 사람이 그래놓고 나한테 생색낸다고 그거에.
생색이라.
사기 탔으니까 돈 쓰기
좋아요. 채영이도 그 팔꿈치 맞춰서 해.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 네. 알겠죠?
다 했다, 다 했어.
아, 이런 거 좋아하잖아, 현식이.
3세트 하세요.
해도 상관없어요.
네?
오, 자.
넥스는요.
좋다. 샤우팅 좋다.
넥스는 바로 사이드요.
넥스는요?
사이드. 사이드.
넥스는요?
여기 아팠을 때, 아 진짜 수술하기 전에.
뭐 여긴 안 했고 여기 예, 여기는 살짝 큰 병원 가야 돼.
해야 돼.
역시 가슴에 던지는.
네. 넥스트. 머메이드 하나 갈게요. 올려서 인어공주.
인어 스타일.
10개. 10개 10.
샤우팅한 거 제대로 올려줘. 샤우팅한 거 제대로 올려줘.
자,
아이, 부시던 시절 있었는데 얘 하고 그냥 노래 Tears 박아버려. 코요태 뭐 다 했지. 녹색지대. 녹색지대. 생각나는 거 그냥. 좋다, 7위.
7위 좋다. Hey, ready! Up! Up!
가자. 네. 인생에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 하루하루 열심히 삽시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내 주고 살.
하루하루 열심히.
그봐, 내 주고 살이야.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 살아라. 내 주고 살.
레벨. 허영주. 예. 진짜 내일이 없더라.
네.
역시 내일이 내일 없었어. 아, 영주야, 너 오늘이 없어. 내가 언제까지 도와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내일 모레 나이가 35이에요 이제. 은퇴 얼마 안 남았어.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6년 하나 이제 그렇고 보니까 45까지는 하진 않을 거야 야구를. 더 빨리 꿈을 도전해야지. 제2의 삶의 꿈을 꿔야죠 지금. 분량 근데 이제는 동생들한테 많이 넘겨주고 싶은데 내가 봤어 엘튜브를. 노력하는 부분들 많은데 분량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 사실 그건 KBO로 가야지 이제. 나 같은 사람은 KBO 없으니까 이게 한국에 없을 수도 있어요. 한국에.
아쉽습니다. 아쉽다고요? 여기서 한 2주 더 있고 싶은데. 한국 춥대요? 감기 걸리겠네. 국밥 한 그릇 뜨뜻하게 먹고 찜질방 가면 딱 낫습니다. 국밥은 좀 땡기네요. 제가 국밥충이거든요, 제가. 돼지국밥이요. 순댓국 아 조금 아쉬워요. 선지 괜찮죠.
선지도 별로.
감자탕 좋죠.
감자탕 좋지.
감자 부대찌개 좋지.
부대찌개 좋지.
너무 애기 입맛 아니야 다들?
닭도리탕 좋지. 닭도리탕 좋지. 닭갈비에 라면 사리 넣고 와 죽이네. 제가 그때 강릉 갔을 때 닭갈비 먹었거든요. 거기 맛집 있더라고 하나. 이름 까먹었어요.
등장곡이요? 저 지강이 형을 추천받아서 시몬 세이스? 시몬 세이스인가? 아, 시몬스요? 시몬 세이스? 아 근데 좀 흔하지 않은 걸 하고 싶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도입부가 좀 웅장해가지고.
저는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그게 제일 무난할 것 같은데.
꼭 지강이 형이 추천해줬단 말 꼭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 시키신 거 아니에요? 아니 소녀시대 노래 하려고 했는데 지나 아니면 막 그런 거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요즘 제일 트렌디한 걸로 했습니다.